왜 가난에서 벗어나기 힘들까요? 단순히 돈 문제가 아닙니다. 가난은 우리 지능과 자기 절제력을 갉아먹습니다. 하버드대 연구 결과 돈 걱정만으로도 아이큐가 십삼 점 하락하고 자기 절제력까지 무너진다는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부자는 돈 걱정 없이 지능을 온전히 쓰지만 가난한 사람은 본래의 지능조차 활용하기 어려워 가난이 더 깊어지는 악순환이 발생하는 것이죠. 이것을 바로 tunneling 현상이라고 합니다. 돈이 없는 사람은 끊임없이 돈 걱정에 뇌의 상당 부분을 할애하게 되어 주변 다른 것들을 보지 못하고 결핍된 것에만 집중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저축이나 투자 공부, 보험 가입 등 장기적인 금융 계획을 세우기 어려워집니다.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 오히려 말문이 막히는 경험처럼 능력을 가장 강하게 발휘하고 싶은 순간 오히려 그 능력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과도 같습니다. 결국 대부분의 일은 너무 집중하면 오히려 잘 안 됩니다. 가난이나 외로움 같은 결핍에서 벗어나려면 굳은 의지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아무리 급해도 잠시 멈추고 주위를 둘러보는 태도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적인 생존 전략입니다. 휴식은 시간 낭비가 아니라 뇌의 용량을 회복시키는 필수 작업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 모든 내용은 행동경제학 책 결핍은 우리를 어떻게 변화시키는가를 바탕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여러분의 삶에도 필요한 느슨함을 찾아보세요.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